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전기를 모르신 분들도 차단기를 구입할 때 조금 알아야 될 사항 세 가지만 간단하게 한번 배워보겠습니다. 간단하게 세 가지. AF, AT, KA 요 세 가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 AF는 뭐냐? 전격 프레임 전류죠. 그래서 A가 암페어, F가 프레임이죠. 프레임 하면 이게 body case 말하면 돼요. 외부 케이스 프레임. 자, 그래서 이 물리적으로 견디는 용량을 전격 차단 전류라고 하거든요. 이 용량을 넘어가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? 이 차단기는 파손되거나 녹거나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 AF 값이 크다 이렇게 하면 외부 케이스가 크다라고 보시면 돼요. 그럼 뭐 제 손에 지금 50A짜리가 있습니다. 자, 50A짜리. 자, 여기도 똑같은 50A. 글자 보이실 거예요. 똑같이. 근데 얘는 크고 왜 얘는 작을까요? 그러면 당연히 AF 수치가 어느 게 클까요? 얘가 큽니다. 외부 케이스가 크고 튼튼한 놈이 바로 AF 값이 크다라고 표현을 합니다. 당연히 물리적으로 견디는 힘이 좋다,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죠. 그래서 가격 차이도 같은 차단기 용량이라 해도 AF 값이 큰 게 가격이 조금 더 비싸겠죠. 자, 이렇게 한번 이해하시면 됩니다. AF라는 것은 전격 프레임 전류다. 자, 두 번째로 AT죠. AT는 우리가 암페어 trip입니다. 암페어 trip. Trip은 뭡니까? 차단기가 자, 이 특정 이상 전류가 흐르게 되면 뚝 떨어지는 거 우리가 trip이라죠. 이 차단기가 하는 역할이 되겠죠. Trip 되는 게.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뭐 예를 들어서 앞에 여기 보면 50A, 50A 적어놨고, 요 차단기는 30A짜리인데 글자가 잘 안 보이니까 옆에 거 한번 볼게요. 잘 보일란가 모르겠는데 여기 적어놨습니다. 요 부위 보면 30A 적어놨어요. 자, 그래서 이 30A, 50A, 15A 이러한 것들은 바로 차단기 용량 단위라고 보시면 돼요. 그러면 차단기 용량 단위를 산정하는 기준이 뭘까요? 바로 이 선입니다. 도체 선. 이 전선의 절연 파괴 한계치를 기준으로 삼아서 바로 차단기 AT 값을 산정하게 됩니다.
예를 들어서 전선의 허용 전류가 40A인 경우 차단기는 30A로 하는 것이 좋다. 이 말은 뭐냐? 전선 허용 전류의 70에서 80% 낮은 수치의 차단기를 구입하시는 것이 올바르다. 권장입니다. 권장. 하지만 반대로 예를 들어서 전선의 허용 전류가 30A인데 차단기가 예를 들어서 40A를 설치한 경우는 전선 피복이 다 녹은 뒤에야 차단기가 작동할 수 있겠죠. 그렇게 되면 어떻게 합니까? 화재가 일어나고 나서 차단기가 트립되면 뭐합니까? 이 차단기의 역할이 의미가 없죠. 그래서 여러분이 구입하실 때는 전선의 최대 허용 전류치의 70에서 80% 낮은 수치의 차단기를 구입하시는 것을 권장을 합니다. 자, 세 번째 KA입니다. KA. KA는 뭐냐? 전격 차단 전류입니다. 그래서 이 KA는 킬로암페어입니다. 킬로암페어. 합선이 되었을 때 순간적으로 엄청난 양의 전류가 흐르죠. 합선은 보통 5000A 이상이죠. 그래서 이것을 최대로 커버할 수 있는 전류를 말합니다. 이 전격 차단 전류라는 거는. 앞에 바로 배운 우리가 AT 있죠. AT는 우리가 차단기 용량이라 했죠. 차단기 용량이 보통 낮을수록 안전하고 K의 값은 높을수록 안전하다. 하지만 이 차단기의 용량이 예를 들어서 너무 낮은 걸 또 사게 되면, AT 값이 낮은 걸 사게 되면은 잦은 트립으로 차단기가 지속적으로 잘 떨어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너무 낮은 거, 현저히 낮은 차단기는 사시면 안 되고, 이 전선하고 어느 정도 7, 80% 아래에 있는 수치에 있는 AT 값의 차단기를 구입하시는 게 현명하다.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합선이 되었을 때 보통 흐르는 예상 전류값이 5000A잖아요. 근데 2.5K 설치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? 제대로 된 차단기가 좀 차단이 어렵죠. 그렇다고 해서 뭐 배선이 얇아 가지고 허용 전류가 얇다는 거죠. 그래서 과도하게 또 우리가 KA 값 수치 높은 것을 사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? 안전상의 문제는 없지만은 과잉 투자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KA는 5KA 정도만 구매하셔서 사용하도 안전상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. 자, 이것으로 차단기의 용량 단위 세 가지를 살펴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